예, 이번 시간에는 댓글로 달아주신 질문 중에서 일부를 뽑아서 김일구 상무님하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무님, 그 세레나님께서 질문 주신 건데요. 어떤 종목은 이제 주가 그 다음 분기 실적이 좋아서 그, 그것이 이제 소위 선반영이 돼서 주가가 오르는데 막상 실적이 발표되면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가 있고, 또 어떤 종목은 선반영 주가가 오르지만 그 실적이 서프라이즈가 나오면 더 오르는 경우가 있고, 그래서 이 두 종목의 차이가 단순히 그 분기 말고 다음 분기 실적이 좋아서 또 오르는 건지, 그래서 과연 종목을 선택할 때 어떤 기준으로 단순 실적 말고도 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봐야 하는지, 뭐 상무님만의 어떤 노하우가 있는지 물어봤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그 참 어렵죠. 왜냐하면 주식이라고 하는 게 한 가지 변수에 따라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다 보니까, 그리고 실적이 사실 제일 중요하죠. 음. 그렇지만 매 분기 실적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니고 장기적인 이 실적의 트렌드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게 제일 중요하고, 그리고 지금 뭐 미국에서 가장 그 핫한 종목들 보면 실적은 꾸준하게 좋아져요. 음. 이게 핵심입니다. 그러니까 실적에서는 실적 한번 뭐 이번 분기에 뭐 매출이 얼마 나와서 실적이 얼마 나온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, 이게 일회성 실적이라고 한다면 그 실적 나오자마자 그냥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번 분기에 실적이 좋아진다라는 것에 집중하면, 나는 이거 추격 매수했는데 실적 나오고 나서부터 푹 떨어져요. 왜 이러지? 그 다음 분기부터 실적이 안 나오기 시작해요. 이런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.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기업들이 중간재 기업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미국에는 소비자들이 직접 만-, 만져보고 이제 직접 구매하는 그런 서비스나 제품의 비중이 높다고 한다면, 우리나라는 그런 서비스나 제품을 만드는데 가령 디램 이런 거 들어가는 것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소비자들한테 각인돼 있는 대표적인 브랜드를 갖고 있는, 그렇게 많이 갖고 있지 않습니다, 우리나라는. 그러다 보니까 실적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잘 모르는 뒤에서 이루어져요. 음. 가령 디램을 소비자들이 직접 구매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디램이 지금 얼마나 필요한지를 모르죠. 근데 저 업체들에서 뭔가 소비재를 만들기 위해서 디램 구매를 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한국 기업들의 실적이 이게 지속성이 있을지 어떨지를 잘 몰라요. 쟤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실적 가지고 어 무슨 주식을 산다 판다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렵고, 그래서 어 한 분기 한 분기 실적을 보는 것보다는 전체적으로 이 기업이 실적 트렌드가 계속 상향될 것이냐. 그러니까 정말로 주가가 많이 올라가는 것들은 이런 트렌드를 갖는 거거든요. 근데 그거는 뭐 그런 거죠. 뭐, 뭐 많이들 이야기합니다만 어떤 조그마한 장비업체가 있는데 삼성전자 향 매출이 얼마나 증가하고 있다, 중국 향 매출이 얼마나 증가하고 있다.
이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, 왜냐하면 그 그랬다가 금방 꺾여버릴 수도 있잖아요. 보통 장비 같으면 한 일 년이면 꺾여버리는 경우가 많고 한데, 그 그런 단기적인 실적에 집중하시다 보면 어, 내가 이제 꼭지를 잡을 위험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. 그거보다는 이 기업이 그런 경쟁력을 갖고 있느냐로 좀 더 시야를 좁혀서 좀 넓, 넓게 많은 기업들을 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경쟁력 갖고 있다고 하는 기술력 갖고 있고 브랜드가 있는 기업들로 집중해서 보시는 게 좋지 않겠는가 싶습니다.
맞습니다. 저도 뭐 이제 애널리스트 할 때 보면 이 주가에 과연 이 호재나 악재가 이제 반영이 되었는가라는 게 항상 고민이거든요. 근데 그럴 때는 애널리스트마다 의견을 다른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서프라이즈가 이미 가격이 반영이 됐다. 아니면은 또 안 됐다는데 그거는 정답이 없어서 진짜 뚜껑을 열어봐야 하는데 그거에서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상무님 말씀처럼 좀 장기간으로 보고 일 분기, 이 분기 뭐 서프라이즈 아니면 어닝 쇼크 그거보다는 장기 트렌드를 먼저 보고 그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야지 주가가 빠지더라도 좀 가질 수 있고 아니면 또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거고 오를 때는 또 다시 거기서 뭐 액션을 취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상무님 말씀대로 너무 분기 실적에 어닝 서프라이즈 아니면은 뭐 어닝 쇼크에 바-, 이렇게 좀 일희일비하는 건 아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두 번째 서민재님께서 뭐 최근에 이제 금융 공부를 시작한 주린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분은 이제 투자에서 어떻게 보면 그 세 가지 뭐 자산 배분, 그다음에 마켓 타이밍, 그다음에 주식 선택 요 세 개를 이제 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자산 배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그 어떤 투자의 헤지 개념으로 많이 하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이제 가장 고민을 많이 하는 거는 자산 배분을 위한 안전 자산으로 미국 채권을 지금 이제 좀 투자되는 것인지 뭐 아시다시피 금리는 많이 떨어졌고 더 이상 하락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면 오히려 좀 안전 자산으로 국채가 적당하지 않는지 그 아니면 뭐 국채 이외에 좀 안정적인 자산으로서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게 어떤 게 좋을지 좀 질문 주셨습니다.
네. 예전에는 자산 배분을 할 때 제일 처음에 생각하는 게 그거죠. 그러니까 아주 간단하게 봐서 주식과 채권의 비율을 뭐 가령 칠 대 삼 할 거냐, 육 대 사 할 것이냐, 요걸 어느, 어느 정도를 비율을 만드는 것이 자기한테는 기준선이 되느냐, 요걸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었어요. 당시에는. 왜냐하면 채권이라고 하는 게, 어, 또 그만한 값어치가 있었던 게 <clears throat> 이자가 꽤 나오고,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질 때 채권 가격이 막 올라가줘요.
그렇죠.
근데 채권 가격이 올라가려 그러면 금리가 내려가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가격이 올라가는 건데, 지금 금리가 미국채 십 년짜리도 지금 금리가 뭐 영 점 오까지 떨어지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금리가 떨어질 여지가 거의 없어요.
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주식 얼마, 채권 얼마 가졌을 때 주가가 떨어지는 경우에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서 전체 포트폴리오의 값어치를 어느 정도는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이제는 채권에서는 잘 없다고 봐야 됩니다. 또 그렇다고 해서 이제 금리를 많이, 이자를 많이 주는 채권, 하이 일드 채권 이런 거는, 이런 건 넣어놓으면 어떻게 되느냐, 주가하고 같이 움직여요, 채권의 가격이. 때문에 그건 효과는 없다고 봐야 되고, 그래서 지금은 주식, 주식이 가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질 수 있는, 그렇게 해서 균형을 맞추려 그러면 거의 뭐 금과 같은 귀금속 이런 거 외에는 사실 별로 없지 않겠는가 싶습니다. 근데 한국에서는 그렇죠. 그러니까 주가가 떨어질 때 환율이 늘 올라갑니다. 늘 올라가기 때문에 그 만약에 한국에서 원화를 기준으로 해서 그 살아가시는 분인데 해외 투자를 달러화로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환율이 떨어질, 어, 주가가 떨어질 때 원화 기준으로는 그만큼 주가가 안 떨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 효과, 그러니까 나는 어, 가령 해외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달러도 갖고 있다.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면 달러화가 가격이 올라가면서 어느 정도는 헤지해 줄 거야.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은 예전처럼 그렇게 포트폴리오의 값어치를 잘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자산 배분은 없다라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 <laughs> 자산 배분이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오랫동안 어, 굉장히 이제 각광을 받았던 이론이긴 합니다만 지금은 좀 많이 의미가 퇴색된 것 같습니다.
뭐 오히려 아예 자산 배분이라는 게 뭐 꼭 자산군을 달리기보다는 오히려 제 생각에도 나라를 좀 달리해서 뭐 신흥국, 선진국 그런 식으로 해도 또 방법이 되지 않는가 싶고요. 요 질문에서 또 이제 달아주신 게 달러를 좀 보유하게 되면 혹시 어떠냐라는 또 얘기도 하시더라고요. 어떻게 보는 생각하시나요?
음.
아예 직접 달러를 갖고 있는 경우 뭐 그렇게 해서 생각하시더라고요.
네. 근데 어, <clears throat> 직접 달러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그냥 환율에 따라서만 그 나의 그 포트폴리오 값어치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데, 그 달러화를 뭘로 갖고 있느냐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가령 뭐 미국 주식을 산다고 하는 거는 달러화를 갖고 있으면서 주식도 갖고 있는 그런 모양이거든요. 근데 이 주식하고 달러화하고는 좀 반대로 움직일 겁니다. 왜냐하면 이 달러화는 원화에 대한 이게 원화하고 걸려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글로벌 주가가 올라갈 때 어, 원화를, <clears throat> 원화를 기준으로 해서 본 달러화는 가격이 떨어지고 뭐 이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에서 요 내가 갖고 있는 해외 주식과 내가 갖고 있는 달러화 사이에는 좀 다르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기관 투자자들도 그런 걸 하는데 해외 주식에 투자할 때는 환헤지를 안 합니다. 그게 일반적인 방식이고, 해외에서 뭐 가령 채권에 투자를 한다 그러면 금리 요만큼 더 벌려고 환율 이만큼 매일 <laughs> 움직이는 걸 방치할 수는 없죠. 그래서 환헤지를 하는데 신흥국 채권에 투자할 때는 환헤지가 안 되죠. 그래서 신흥국 채권은 사실 이건 주식으로 보고 투자를 하는 게 맞지, 이건 결국 채권으로 보고 투자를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어, 달러화라고 하는 게 내가 해외 투자를 할 때 적절하게 잘 쓰면 좋습니다. 근데 달러화만 갖고 내가 무슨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어요.